안녕하세요. 애교귀요미 홍정아입니다. 오늘은 제가 저랑 많이 친한 언니 유튜브는 하지 않습니다. 유튜브는 안 하는데 그래도 친한 언니 유튜브 아시는 분들은 다 아십니다. 언니를 만나러 갑니다. 언니가 어깨 친정집으로 근처로 오신다 해서 지금 언니를 기다리고 있습니다. 유튜브는 아니고요. 그냥 유튜브를 사랑하시는 분이에요. 저랑 친하신 분. 자, 저 오늘 운동합니다. 하나, 둘, 하나, 둘. 언니 기다리는 동안 운동을 좀 하겠습니다. 우리 이치님들 감기 조심하시고요. 항상 목도리나 장갑 끼고 다니시고요. 저도 지금 <clears throat> 목이 별로 상태가 안 좋네요. 손도 시렵고요. 그래도 제가 당뇨가 있으니까 운동을 매일매일 해야 돼요. 어제는 운동하고 집에 들어가니까 98인가 그렇던데 저혈당이 떨어져 가지고 너무 힘들었거든요. 아파갖고 쓰러질 뻔했어요. 그런데 어제 고구마 먹고 좀 괜찮아졌어요. 그래서 항상 운동을 해야 합니다. 밀양 곰탱이 맨추로 발이 갈라져 피나는 것도 모르고 그냥 운동을 했으니 얼마나 아팠겠습니까? 그래가 발 씻고 약 바르고 그랬습니다.
자, 경치 좋죠? <laughs> 이게 어깨 제가 지금 친정집이 사는 대동 한마음아파트, 대동타운이라고도 하죠. 여기 에덴아파트, 대백아파트, 아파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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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파트. 별빛이 흐르는 다리를 건너 바람 부는 갈대 숲을 지나 언제나 나는, 언제나 나는 기다리는 너의 아파트. 그리운 마음에 전화를 걸면 너의 목소리 언제나 내게 기다리던 너의 아파트. 아파트, 아파트. 저는 한시도 가만히 안 있습니다. 사람 기다리면서도 이렇게 운동을 하니까요. 손 시렵고 한데 발에 약 바르고 수면 양말 신고 운동화 신고 이렇게 옷을 입고 나왔습니다. 손이 시렵네요. 마스크 끼고 있으니까 안경이 서리가 껴서 잘 안 보입니다. 손 시려. 장갑을 끼니까요, 스마트폰은 터치를 못해서 주머니에 손을 넣어야 되겠네요. 두두두두두 두.
긴 밤 지새우고 풀잎마다 맺힌 진주보다 더 귀한 나는 내 따라라라라라. 뭣도 안 됐나? 비산등이라 하던데. 아, 이제 손이 시려워서 못 찍겠습니다. 이상입니다.